네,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할 게 많네요. <laughs> 매번 할 게 많습니다. 할 게 많아. 예, 신세대 CCTV 어제 저희 자다가 걸어놓고 잤습니다. <laughs> 매번 감사합니다. 저 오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신세대 수지티비님은 며칠이에요? 1년이 되시는데요? 저는 12월 20일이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디어센터 관악이고요. 저희가 그 행복제작소 유튜버 하시는 분들 중에 그 행복제작소라는 미디어센터 관악에 등록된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그 영화 공모제나 뭐 관악구 홍보영상 이런 크리에이터 역량을 높이기에 네네. 적었나요? 이해를 못했습니다. 신세대 수첩TV님. 아, 기팔TV 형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저기 영상 편집 좀 달리기 좀 도와주십시오, 형님. 그 세로형으로 오시면 됩니다. 세로형으로. 가로형은 해주시면 더 좋고요. 세로형. <laughs> 지금 5시 반까지 할 예정입니다. 오늘 또 심야 근무 이제 시작이네요. 오프 이틀 하고요. 심야 근무 시작 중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좀 서너 시간 꿀잠 자고요. 그 다음에 출근해서 또 열심히 저에게 일을 주신 회사에 또 충성을 하면서 성과를 내봐야겠네요. 즐겁게 일을 해야죠. 기팔TV 형님, 그 탭 하나 띄우셔가지고 계속 시간 달리기 좀 도와주십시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는 미디어센터 관악이고요. 저희가 동아리 회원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그 조건은 유튜버, 그러니까 신세대 TV 수지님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적어 놓으셨나요가 뭐죠? 이메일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 채널 보시면, 제 채널 가시면 채널 상세에요. 이메일 보기 누르시면 바로 이메일 나와요. 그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에요. 근데 바쁘시다고 그러셔가지고 어제 좀 미루셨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아, 전화번호요? <laughs> 네, 저한테 이메일로 신세대 수지TV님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화 드려서 설명드릴게요. 저희 가입하실 때 어떻게 하시고 꼭 그 형님 그러니까 29초 영화제 그 출품하실 때 형님 시나리오 쓰시고 이런 거 서로 공유해가지고요. 배역이 필요하거나 촬영이나 혼자 하시는 건 좀 힘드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공모제 할 때 그 관악구로 오셔서 촬영하시면 좋아요. 저희 관악구 회원들이 더 많으시니까요. 그래서 형님 시나리오나 협의돼서 하시면 저희가 우선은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할 거거든요. 그래서 편집이나 이런 거 서로 협의해서 도와주면서 할 거예요. 그리고 그 공모제 같은 것도 해보시면 굉장히 활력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맞춰서 수준에 맞춰서 제출하시면 돼요. 29초 영화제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가입, 그 저희 쪽 행복제작소 가입 의중 있으신 거죠? 신세대 수집TV님. 아, 네. 그러면 저 이메일 제 잠깐요. URL. 아, 다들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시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그 미디어센터 관악에 등록돼 있는 행복제작소 동아리 장인데요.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면서 그 공모제 도전하시거나 관악구 홍보 영상 제작이나 이런 크리에이터 역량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그 제 채널 행복한 하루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거기 채널 상세보기에 제 이메일 있거든요. 이메일로 그 핸드폰 번호 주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료입니다.
아, 네. 저희 유튜버 방송이라서 핸드폰 번호 말씀드리기가 뭐해서요. 저한테 이메일로 주세요. 신세대 수집TV님. 그 상세 보내드릴게요. 왜냐, 불특정 다수님 보고 계셔서 핸드폰 번호를 노출하기가 조금 그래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세대 수집TV님. 아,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제 행복한 하루 채널 보시잖아요. 그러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하고 점점점 있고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 채널 세부 정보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메일 주소 보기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설명드릴게요. 요걸 화면으로 설명드릴게요. 여기 행복한 하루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채널 보기 누르시면, 아, 스마트폰엔 없네요. 제가 지금 찍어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컴퓨터에서만 돼요. 아유, 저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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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착각했습니다. 네, 신세대 수집TV님 이메일 보내드렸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스마트폰에는 없네요. 아, 제가 이걸 착각했네요.
네, 편하실 때 하시고요. 댓글 제 쇼츠나 그 롱폼 보실 때 거기다가 이메일 보내셨다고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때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아, 네. <laughs> 좋을 수가 없으세요. 그러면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까요? 제 핸드폰. 음, 자, 그럼 지금 뭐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전화를 보낼 수 있다고 얘기하시면은 근데 이제 전화번호를 서로 교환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메일로 보내주셔야지만 그 익명 저기 보아 서로 이제 신세수 TV님이랑 저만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전화번호를 주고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여러 사람이 있으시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불특정 다수가 보셔가지고 핸드폰 번호가 남기기가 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그럼 혹시 지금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메모리하고 메시지 삭제하면 그 얘기 하시죠? 그럼 여기다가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저 메모해놓고 삭제할게요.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신 거죠? 아, 네, 이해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해가 좀 늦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핸드폰 번호 주시면 제가 메모해서 전화 드릴게요.
아, 전화번호요? 제 전화번호가 여기 알려드리기가 좀 그래요. 사람이 조금 있으셔서. 그러면 나중에, 아, 전화서 못 들으셨어요? 아, 죄송해요. 그 전화로 보낼 수 있잖아요 하셨는데, 적어 놓으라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 핸드폰 번호를 여기에다가 채팅에다가 적으실 거예요? 아, 저기 메신저에다 댓글, 아니, 저 유튜브 여기 라이브에다가 올려놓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이해를 못해 죄송합니다. 세 번째라고 하시는 게, 아, 근데 저기 신세대 수집 TV님 연락처를 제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신세대 수지 TV님이 제 채널 컴퓨터에서 보실 수가 있더라고요. 컴퓨터 유튜브 채널에서 보시면 되는데 이 스마트폰을 지금 갖고 계시니까 이메일을 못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다가 적으셔서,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는 이메일 못 보셔서 제가 아까 이메일을 보냈는데 못 적으셨다는 거죠? 제 이메일을 지금. 다시 적어드려야겠구나. 핸드폰 번호 주셨나?
오. 핸드폰 번호요? 아, 저 안 보여요. 지금 메신저 지금 봤는데, 아, 죄송해요. 아, 핸드폰 번호 주셨구나. 잠깐요. 아, 오해하셨구나. 아, 네. <laughs> 죄송해요. 지금 보입니다, 지금. 죄송해요. 지금 전화, 아, 지금 보입니다, 지금. 아, 신세대 수입TV님 접니다. <laughs> 아니, 전화번호를 계속 올리셨어요? 저한테 안 보였어요.
아, 내가 계속 올리는데 다섯 번째가
아, 그러니까 지금 보였어요, 지금요. 메신저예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 채널에서요, 정책상 번호 같은 게 그러니까 가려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메시저, 특정 메시저.
안 뜨는 게 아니라 아라비아 숫자는 안 쓸 수가 있어요.
네네. 아, 그러네요. 지금 봤어요.
지금 밑에서 내가 한 번을 쳐놨잖아요. 그래서
아, 네네. 지금 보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걸 일일이 문자를 주거나 뭐 해놓으면 내가 집에 가서 알거나 지금 병원이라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양쪽 갖고 치지도 못한다고 지금 억지로 지금 하는 거는 대체를.
네네네네. 그러면 저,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 제가 메모 저장해놓고요. 간단하게 문자로 남겨놓겠습니다. 또.
예.
아유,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삭제해야겠다.
네, 아, 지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 세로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저희 나중에 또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